수사권 조정이 수건인 경찰에 인권 개선을 먼저 하라고 주문했습니다. 경찰은 당장 집회 시위 대응에 한결 유연한 모습을 보이는 등 대책 마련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양일혁 기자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와 가족들이 청와대 분수대 앞에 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내는 편지를 낭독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부가 완벽한 건 아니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우리 국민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여줄 때 나머지 가해 기업들이나 다국적 기업도 우리 국민들을 우습게 보지 않고 이 문제 해결에 나설 거라고 봅니다.
청와대에서 300m 떨어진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에는 금속노조가 노숙 농성용 텐트를 기습 설치했지만 이례적으로 별다른 제지가 없었습니다. 청와대 주변을 적극적으로 통제하던 과거와 달리 경찰 대응이 한층 유연해졌습니다. 새 정부가 인권경찰로 거듭나라고 주문한 후 달라진 변화입니다.
수사권 조정의 필수적 전제로서 인권 친화적 경찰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에 대해서 경찰 자체에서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방안을 마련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인권 개선을 숙제로 하는 경찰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우선 집회 시위 때 살수차와 차벽을 배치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도록 내부 지침 개정에 들어갔습니다. 또 사람을 향해 직선으로 물줄기를 쏘는 직사살수의 요건을 까다롭게 하는 방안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대포를 정면으로 맞은 뒤 숨을 거둔 고 백남기 농민 사건 등 과거 사안들에 대한 진상조사나 사과에 대해서는 한발 물러선 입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더구나 최근에도 무고한 시민을 용의자로 오해해 검거 과정에서 마구 폭행하는 등 민감한 시기에 악재까지 터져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경찰의 숙원인 수사권 조정을 위해서는 인권 침해를 막는 더욱 치밀한 내부 개혁이 필요하다는 주문이 여전합니다. YTN 양일혁입니다.